더 강한 내면의 매력으로 표현을 한다면 만나는 사람에게 지적인 매력 덩어리가 상대방의 눈에 비춰질 것이죠. 안녕하세요. 이한분TV입니다. 아름다운 언어로 매력적인 나를 가꾸자. 여러분, 35강은 내 행복은 내가 디자인한다 라고 강의를 했는데 기억과 실천은 잘하고 계시죠? 매력의 사전적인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아 끄는 힘, 매력을 느끼다, 매력을 잃다, 그 사람에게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다로 표현을 합니다. 한마디로 매력은 진공청소기처럼 무엇인가를 흡입할 수 있는 능력의 힘이죠. 특히 리더는 매력을 발휘해서 조직을 잘 이끌어 나가는 것이 간절한 바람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자석 같은 매력을 지닌 사람에게는 무엇이 있는 것일까? 사람들은 매력을 만들기 위해서 오랜 시간을 두고 끊임없이 갈고 닦습니다. 사람마다 나름대로 매력이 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몸매, 외모, 패션 감각, 매너, 목소리, 노래, 화술, 미소, 애교, 남성다움, 여성다움 등 다양하죠. 자기만의 독특한 매력 관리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광고, 기업, 동네 구멍가게도 매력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예술적인 매력을 보여줘서 사람의 마음을 한눈에 사로잡을까? 이제는 외적인 매력과 내적인 매력을 만들어 보세요. 자기만의 매력을 찾아서 가꾸고 다듬어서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여주세요. 아무리 찾아도 자기의 매력이 없다 하시는 분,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아름다운 언어들이 많이 있지만 여기서 제시하는 흔한 단어이지만 매력을 만드는데 기본적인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언어를 잘 활용을 해서 자기만의 매력을 만들어 보세요. 언어의 매력이 당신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흔히들 매력 덩어리라고 말을 합니다. 세월이 흘러가서 매력이 다 떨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매력이란 단어를 잊고 살아왔던 것은 아닐까. 매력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단어만 사용해도 매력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첫째, 감사합니다. 감사라는 단어는 짧으면서도 많은 뜻을 갖고 있어요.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감사 언어를 알면서도 잘 사용할 줄 모릅니다.
이제는 내가 먼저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라는 언어를 자주 사용을 해 보세요. 만나는 사람마다 스쳐가는 사람마다 그것이 거짓일지 혹은 진실일지 몰라도 감사가 습관이 되도록 노력을 하세요. 대중교통 지하철을 자주 이용을 합니다. 흔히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시니어분들은 상대방의 자리 양보를 해주어도 흔한 감사하다라는 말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지 않고 당연히 내 자리에 앉았다라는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젊은 층일수록 감사의 말을 자주 합니다. 언제부터인가 시간이 흘러가면서 이런 말들이 줄어들고 시니어가 되면서부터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입 버릇처럼 항상 감사해요, 고마워요 라는 말을 자주 사용을 하세요. 상대방을 배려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일 것이죠. 이유는 감사라는 언어 자체가 얼굴 표정에 미소를 짓게 만들기 때문이죠. 얼마나 아름다운 언어인가. 밝게 미소를 지으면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하자 상대방이 생각할 때 저 사람의 표정은 어쩌면 저렇게 매력적으로 보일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감사의 언어 표현을 할 때 진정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깊은 감사의 목소리에 담아서 표현을 하는 거죠. 그 감사가 메아리 칠 때 주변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웃으면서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둘째, 사랑합니다. 사랑은 관심에서 시작이 됩니다. 주위에 있는 모든 사물을 바라볼 적마다 관심을 갖고 바라보게 된다면 사랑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제 주변서부터 관심을 갖고 모든 것을 포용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사랑하면 모든 것을 용서할 줄 알고 배려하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의 원리는 결국 끝은 하나입니다. 즉 사랑입니다. 모든 것을 용서하는 마음으로 관심 있게 바라볼 때 그 사람은 바로 매력 덩어리로 보입니다. 지인 부부 중에 남편은 미남이고 부인은 추녀입니다. 부부는 서로 닮는다고 하는데 이 부부는 아무리 관찰을 해도 닮은 꼴이 전혀 없습니다. 만남의 과정을 물어봤어요. 직장을 다닐 때 같은 곳에서 근무를 했답니다. 그런데 남편의 눈에 아내가 직장에서 제일 예뻐서 첫눈에 반해서 결혼을 했답니다.
이 말을 항상 들으면서 근무를 하다가 보니 못난 얼굴은 천사처럼 보였다는 것이죠. 주변에 관심을 갖고 사랑의 언어로 표현을 하세요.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모든 사물은 사랑의 눈으로 보았을 때 세상은 아름답게 보입니다. 이것이 사랑의 매력입니다. 셋째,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라는 언어는 감사보다 말하기가 더 어려울지 모릅니다. 지나가다 부딪히면 인상 팍팍 쓰고 지나갑니다. 무서울 정도로 외나무 다리에서 원수를 만난 것처럼 그럴 때 누군가 먼저 손을 내밀고 미안합니다. 이 말을 한다면 인상을 쓰던 상대방도 미안해서 얼른 입장을 바꿀 것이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먼저 말을 건네는 자가 매력덩어리인, 매력적인 사람, 성공하는 자, 이기는 자가 될 것입니다. 미안합니다 라고 말하는데 인상을 찡그려 가면서 하면 오히려 안 한 맘도 못하죠. 미안합니다 라는 언어를 사용할 때는 상대방에게 미안한 마음과 진심 어린 마음을 담아서 표현을 하세요. 즉 상대방은 당신의 말 한마디 매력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오히려 큰 소리를 칩니다. 상황 파악을 잘해서 마음을 담아서 진심 어린 표정으로 미안합니다 란 말을 건넨다면 괜찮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요 라고 말을 건넵니다. 이런 짧은 말 한마디를 하는 것 자체를 어려운 사람한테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하는 것도 습관입니다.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자꾸 하다가 보면 자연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반대로 어떤 이들은 미안합니다를 말끝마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주 사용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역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으며 공연히 상대방을 비꼬듯이 들릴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상황에 맞아야 합니다. 단어 선택에 신경을 써서 잘 활용을 해보세요. 그렇게 된다면 상대방은 당신을 웃으면서 가벼운 목례를 하면서 덩달아 미안합니다 라는 말을 덧붙일 것입니다. 말은 탁구공처럼 주고받고 할 때 매력의 빛을 발산을 합니다. 여러분, 이에서 제시한 감정을 얹어서 표현을 한다면 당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매력적인 사람으로 인정을 받은 사람이죠. 이 순간서부터 더 꾸준히 연습하고 노력을 해서 나만의 매력 덩어리 포인트를 만들어 보세요. 요즘 매력이 없으면 안 됩니다. 상대방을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감사, 사랑, 미안의 단어를 상황과 장소에 맞게끔 사용을 하세요.
외모에서 풍기는 매력보다 더 강한 내면의 매력으로 표현을 한다면 만나는 사람에게 지적인 매력 덩어리가 상대방의 눈에 비춰질 것이죠. 시니어 여러분, 강의를 듣는 순간 당신의 매력을 찾아서 아름다운 언어로 매력적인 나를 가꾸자. 정원사가 정원을 가꾸듯이. 다음 강의는 외모는 장기간 기억하는 지식 창고다 라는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